이게 자꾸 얼굴 온다니까.
가? 아니. 작은 것도 있어?
음.
제가 넣었어?
내가 이걸 아, 냉장고에 샀는데도 안 버리고 놔둬.
지연이 주려고?
아니, 우석이도 어디 갈 때 아이스박스 그 조그마한 데다 담아가지고 좋더라고. 아, 허리좀 시켜주라? 뭐, 어, 그게 그렇게 먹어? 응? 이게 좋아라? 이게? 잠도 안 자고 이게 아주 새벽 이 아침 일찌감치 일어나갖고.
저보다 큰 애가 지나가는데도 어, 어.
애들을 좋아하더만?
빼먹지 말고 가. 물병 빼먹고 갔지?
몰라. 여기 와서 니네 마음에 안 가지고 갔다고도 몰라.
짐이 하도 많아서 뭐가 빠졌는지 알아요. 이거 여기다 놓자.
응? 엄마 손에 떨어지기만 것이 엄마 뛰어넘으셔. 잘 놀면 몰라.
아꼬. <laughs>
그거 한 시간 돌아다니는데도 찡찡대는 거 하나도 없네.
어쩌자, 어이구, 어이구 무거워.
아이고, 아이고, 힘써. 어휴,
아이고, 털을 불고 난리야. 저냥 뚜루뚜루 이러면서 난리야.
어휴, 그거 들었어? 아유, 혀로 다 그러면 안 되지.
저 쏘, 저 차는 이쁘지도 않더만 그냥 선주는 꽤 많이요. 참 별로 이쁜지를 모르겠어.
손질은 많이 해야지 잘 팔리지.
기분 좋아?
너무 두껍게 했나? 응, 따뜻해야 돼.
응.
따뜻해야 돼.